안녕하세요. 스치티나 도중치이야기입니다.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. 남편이 첫 번째 도박 대출을 오픈하고 이 년 정도 단도하다가 이번에 다시 재발했습니다. 천오백만 원 정도 대출을 했다네요. 집에 있는 현금도 가져다 썼고요. 문제는 곧 아파트 입주를 해야 하는데요. 지금은 제 명의로 되어 있는데 시댁에서 결혼할 때 지원해주신 돈도 있고 명의를 공동명의로 하라고 하셨거든요. 시댁도 남편 도박하는 거 알고 있고요. 제가 반대해서 지금은 못해주겠다 말씀드렸더니 오 년 후에 단도 잘하면 공동명의로 하라 하시는데 입주 전에 하면 취등록세가 크게 나가지 않는데 오 년 후에 하자니 취등록세가 천사백 정도 나와서요. 또 걱정인 건 지금 공동명의로 변경하면 계속 집 담보대출 받아서 도박을 할까 걱정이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. 남편은 이번엔 다르다고 안 할 자신 있다고 진짜 또 하면 이혼하고 자기 인생 망할 것 같다고 이야기하네요. 설마 집 담보대출로까지 자기가 받을까라고 하는데 자동차 담보대출은 이미 받았어요. 딱 한 번 믿는다 생각하고 공동명의로 바꿔볼까 고민이 되어서요. 솔직히 시댁 어른들만 아니면 저희는 단독명의로 계속해도 상관없는데 공동명의 너무 완강하세요. 진짜 도박은 못 고치는 걸까요? 계속 참고 참고 참으며 인생을 사는 건가요? 어떻게 하는 게 현명할지 조언 부탁드려요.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